필라테스, 요가 지도자 자격증과 동시 취득이 가능한 동국대학교 체육학사 학위 취득. 학점은행제도로 인해 4년제 총장명의 체육학사 학위 수여가 가능해졌습니다. 학점은행제란 평생교육원, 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시간제 수업 등 다양한 형태의 학습과 자격을 학점으로 인정해 학점에 따라 학사학위를 수여하는 제도입니다. 그중 체육학사는 현장에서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실무 위주의 교육을 진행할 뿐만 아니라 일반 4년제 졸업생과 동일한 학위로 대학원 진학이 가능해 넓은 진로 방향을 제시합니다. 체육학사 학위 취득 후 교육대학원을 진학 시 정교사 2급 자격증 취득 자격이 주어지고 임용고시 이후 체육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지도자를 관련한 민간 자격증 10개 이상 취득이 가능하고 국제, 국내, 국가 자격증, 생활체육 지도자 등 여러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졸업 후에는 필라테스 지도자, 생활체육 지도자, 요가 지도자, 피트니스 지도자, 트레이너 운동처방사, 재활운동사 등과 같은 직종의 취업에 유리한 진로 방향을 제시합니다. 큰 장점 중에 하나로 수능, 내신, 실기 없이 100% 면접 입학으로 4년제 학사학위 취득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지원 자격으로는 고등학교 이상 또는 동등 학력의 소지자라면 누구나 가능하며 신입생과 편입생 모두 입학이 가능해 체육학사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쉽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2021년 3월 1학기 개강하는 인서울 4년제 대학교 입학특전으로 오로지 동국대학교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인 총장명의 4년제 학사학위 수여, 서울지역 4년제 대학교 학생증 발급, 동국대학교 교내 도서관 이용 가능, 공무원 재직자 장학금 혜택, 전공 관련 다양한 자격증 취득, 성적 및 조교활동 등 다양한 장학금 제도, 졸업 후 대학원 입학 시 입학금 면제 혜택을 누려보세요. 또한 체육학의 경우 선택적으로 필라테스와 요가 지도자 과정을 병행하여 자격증을 동시 취득할 수 있습니다. 매월 10인 이하의 소수정예 인원 모집만을 원칙으로 엘리트 지도자를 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과정의 경우 동국대학교 총장명의 필라테스 요가 전문가 수료증을 별도 발급하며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된 민간 자격증과 필라테스 지도자 국제 자격증, 국내와 국제 통용 가능한 카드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실무 강의와 전문가 과정 세미나, 워크샵, 그리고 전문기구를 활용한 다양한 실습 과목이 포함되며 전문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 과정으로 국제적으로도 이용 가능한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에서는 창조적으로 인재를 교육하며 특성화를 위한 새로운 행정 시스템, 전임교수 및 담당 지도교수 도입으로 앞서가는 교육연구, 뛰어난 네트워크 인프라, 기반시설의 첨단화 및 고급화로 최상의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필라테스 전 과정은 자격증별 민간 자격 개별 등록이 완료되어 있으며 자격증의 종류는 아래의 사진을 참조 바랍니다. 또한 한 가지 과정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자격증 종류, 동시 청강이 가능하며 필라테스와 요가 두 자격증 과정 병행도 가능합니다. 이 경우 할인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아래에 기재되어 있는 금액은 교육비, 교재비, 자격증 발급 비용이 모두 포함된 금액입니다. 필라테스 지도자 과정에는 Basic, Advanced, Professional, ProMaster 과정이 있으며 요가의 경우 1, 2, 3의 과정이 있습니다. 교육 일정은 회원님의 선택이 가능하며 연수시간과 교육비는 과정마다 차이가 있으니 아래의 표에서 확인 바랍니다. 필라테스 지도자 과정과 요가 지도자 과정은 선택적으로 병행이 가능하며 별도 진행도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동국대학교 체육학사 학위 취득 또한 동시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필라테스 및 요가 지도자 과정의 경우 매달 10명의 소수 인원을 모집하며 체육학사 학위 취득의 경우 정규학기는 매년 3월에 1학기, 9월에 2학기가 개강되며 계절학기는 7월과 12월에 개강합니다. 모든 과정은 선착순이니 이 점 유의하시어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원서 접수 및 문의사항은 02-2260-8995번 혹은 Kakao Talk DK-SPORTS로 연락 바랍니다.